안녕하세요. 연세스카이치과 강명훈 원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통증이나 불편감이 없더라도 꼭 치아를 빼고 임플란트 치료를 해야 하는 경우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염증이 단순히 잇몸에만 생긴 상태가 아니라 치아를 잡고 있는 치조골, 즉 턱뼈까지 염증이 퍼져 뼈가 녹아 없어진 치주염의 경우 잇몸 치료를 통해 치아를 유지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정도가 너무 심하면 치아를 빼야 합니다. 한번 파괴된 치조골은 이전의 모습으로 재생이 거의 이루어지지가 않고 기능 상실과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으며 염증에 취약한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. 또한 염증이 인접 치아로 퍼지게 되면 주변 치아와 치아를 잡고 있는 치주 조직까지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치료 범위가 더 커지고 총 치료 기간과 비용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잇몸 치료가 불가능할 정도로 심하게 치주염이 진행된 경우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 치료를 권해드립니다.